오늘 법원은 법정 난동을 일으킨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변호인 권우현 변호사에게 감치 5일을 선고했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 33부는 한덕수 전 국무총리 내란 사건 재판 도중 소란을 피운 권 변호사에 대해 감치 재판을 다시 열어 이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. 재판부는 12월 4일 오후 2시 반쯤 비공개로 감치 재판을 진행했습니다. 김 전 장관 사건을 함께 담당하는 다른 변호사들은 참석했지만 정작 권 변호사는 출석하지 않았습니다. 앞서 재판부는 지난달 19일 김 전 장관 증인신문 당시 퇴정명령에 불응한 권 변호사와 또 다른 변호사에게 감치 15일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. 하지만 교정당국이 인적사항 미비를 이유로 수용을 거부하면서 이들은 집행정지로 풀려났습니다. 이후 권 변호사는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 재판장을 비난하는 발언을 했습니다. 법원행정처는 천대엽 처장 명의로 경찰에 고발장을 제출하고 대한변호사협회에도 징계를 요청했습니다. 권 변호사는 재판부를 향해 해보자는 거냐, 공수처에서 봅시다 등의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권 변호사 측은 감치 재판에 절차적 문제가 있으며 해당 발언은 변호인으로서 보장된 권리를 언급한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권 변호사 측은 감치 결정에 불복해 항고장을 접수하고 집행정지를 신청할 예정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